오늘은 웹쓰리 코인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웹쓰리 관련 테마 코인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수백 개가 넘는 웹쓰리 코인 중에서 옥석 가리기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다가온 웹쓰리 시대에서 어떤 코인이 대중들한테 인기를 받고 또 미래에 어떤 코인이 수요와 공급이 있을지 마지막에는 유망한 코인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라아빠입니다. 코인 투자자들이 어떤 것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는 것도 투자하는 데 있어 상당히 중요한데요. 실제로 코인마켓캡에서 패치아이 코인, 이 코인이 투자자들의 관심이 크게 몰려 있는데요. 이 코인은 제가 지난번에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말씀드린 코인입니다. 빗썸에 상장하고도 천칠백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온 코인이기도 한데요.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은 안 누르시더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웹쓰리 시대의 핵심은 바로 탈중앙화라는 것을 대부분 아실 겁니다. 유튜브나 여러 기사들로 웹쓰리에 대해서는 정말 많이 접해보셨을 텐데요. 현재 유튜브에서 웹쓰리 코인 관련된 영상을 다루는 유튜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보면서 공부가 되는 영상도 많이 있는데요. 하지만 사실 특정 코인을 웹쓰리 코인이라고 정의하기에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현재 거래하고 있는 모든 코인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은 탈중앙화 코인입니다. 덱스, 클라우드, 피투이, 엔에프티, 메타버스 이런 테마들도 전부 웹쓰리 관련 코인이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공지능이라는 큰 범주 안에 웹쓰리 코인이 있고 말씀드린 여러가지 테마들도 서로 연관성이 크다고 볼 수 있다는 건데요. 그러면 과연 비트코인이 일억을 넘어서고 주식만 하던 투자자들도 코인 시장으로 넘어오고 있는 가운데 미래의 첫 테마 중에서 어떤 코인이 가장 수혜받고 미래 전망이 좋은지 개인적인 생각을 말하자면 바로 덱스 테마 코인들이 가장 많은 성장을 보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코인 투자자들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은 현재 씨이엑스 거래소를 이용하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씨이엑스 거래소에는 몇 가지 단점이 있죠. 지금부터 중앙화 거래소의 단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화 거래소 단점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검열과 투명성 부족. 두 번째는 보안 문제입니다. 현재 중앙화 거래소 문제점은 계속해서 터지고 있습니다. 작년에 터졌던 고파의 사태는 아직도 해결이 안 된 사건이죠. 그리고 다들 아실 듯한 에프티엑스 뱅크런 사태, 이름 없는 거래소 먹튀 사태 등 이러한 사건 사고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중앙화 거래소들이 우리가 넣어둔 예치금을 뒤에서 몰래 쓰는지 아무도 알 수가 없고요. 이런 중앙 관리를 통제받으면서 현재 저희는 거래를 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중앙거래소는 신원인증과 까다로운 절차가 필요하고 입출금 문제에 제약을 걸어두고 있어 투자자들이 여간 불편한 게 아닙니다. 이러한 중앙관리 검열 때문에 현재 점차 중앙화 거래소 이용자들이 줄어들게 되는 것은 시간 문제일 것이라 보고 있고, 시간이 지나 웹쓰리 시대에는 중앙거래소보다 탈중앙화 거래소를 사람들이 더 많이 이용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또 중앙거래소는 정부 검열에 매우 취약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우리나라에서는 트래블룰을 적용했었죠. 신원 정보를 확인하고 저희는 거래와 재산을 감시를 받고 있습니다. 가상화폐 거래는 익명성이라는 것이 중요한데 이런 익명성의 장점을 정부에서 깨뜨렸죠. 중앙거래소는 정부에서 검열을 하면 민감한 개인정보를 공개하도록 강요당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단점입니다. 표면적으로는 현재 중앙거래소가 덱스 거래소보다 투명해 보일 수 있지만 중앙거래소는 자금을 오용하는 거래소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중앙거래소는 이러한 단점 때문에 이용자들이 점점 줄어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중앙화 거래소의 두 번째 단점은 바로 보안 문제인데요. 중앙거래소는 중앙 데이터베이스 지갑 서버 등 단일 지점으로 운영되는 경향이 있으면 이는 한 번의 해킹으로 엄청난 자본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거래소가 한 번 해킹이 당하면 우리의 소중한 자산이 손실이 될 수 있고 어디 가서 보상받을 수도 없겠죠. 이러한 문제점 때문에 앞으로 중앙거래소보다 탈중앙화 거래소 이용자가 점차 늘어나면서 덱스 테마 관련 시장이 엄청난 수혜를 받을 것이고 실제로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덱스 거래소의 장점을 말씀드리면요. 통제를 안 받고 누구나 개인 지갑만 있으면 거래소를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익명성을 보장하는데 바로 프라이버시를 지켜준다는 거죠. 덱스는 메타마스크 지갑만 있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고 중앙거래소는 귀찮은 케이와이씨 인증을 거치지 않으면 거래조차 못하지만 덱스 거래소들은 이러한 개인정보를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익명성을 보장해줍니다. 그리고 중앙거래소와 다르게 보안이 강점인데요. 분산형 거래소 유형에 따라서 해커가 모든 사용자의 자금을 표적으로 삼고 훔칠 수 있는 중앙화된 지갑이 없기 때문에 탈중앙화 거래소는 중앙화 거래소보다 더 높은 보안을 제공하는 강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검열 부분에서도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거래를 할 감시하는 중앙기관이 없고 현재 업비트나 빗썸 거래소 같은 경우 거액의 돈을 매매할 경우 이상 거래 감지로 정지를 당하는 부적절한 제재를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이러한 중앙거래소와 달리 덱스 거래소는 통제를 안 받으면서 검열과 제재를 당할 일이 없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을 비교했을 때 확실히 탈중앙화 거래소의 장점은 크죠. 자, 그런데 시청자분들께 질문 하나 해볼게요. 만약 여러분들이 백억 이상 굴리는 투자자라고 가정하고 중앙거래소를 통해서 감시를 받으면서 거래하는 것이 마음이 편하실까요? 아니면 익명성이 보장되는 탈중앙화 거래소를 이용하는 것이 더 좋으신가요? 아마 대다수는 탈중앙화 거래소라고 대답을 하실 겁니다. 사실 저와 같은 소액 투자자들은 중앙거래소나 탈중앙화 거래소 아무거나 이용해도 차이점을 못 느끼겠지만 백억 이상 큰 돈을 굴리는 투자자라면 탈중앙화 거래소를 아마 더 선호하게 될 겁니다. 백억 부자가 되실 수 있게 제가 좋은 코인들 많이 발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미 현재 수많은 거물 투자자들은 미래에는 중앙화 거래소가 없어지고 탈중앙화 거래소가 새로운 시대를 열 것이라고 말을 하기도 했는데요.
또한 삼성전자 투자자 회사인 삼성 넥스트가 탈중앙화 거래소인 크립톤에 투자를 했다는 것은 잘 아실 겁니다. 대기업도 진출하려는 탈중앙화 거래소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에프티엑스 거래소 여파로 중앙거래소들이 사람들에게 많이 신뢰를 잃고 회복하는 단계이긴 하지만 앞으로는 덱스 거래소 인기가 꾸준히 증가할 추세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중앙거래소랑 탈중앙화 거래소를 이용해보고 그 차이점을 몸으로 느껴보면 탈중앙화 거래소의 장점이 더 많다는 걸 깨닫게 되시면 미래의 탈중앙화 거래소가 무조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투자 포트폴리오에 덱스 관련 코인이나 웹쓰리 관련 코인은 하나씩 넣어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도 일억을 찍은 가운데 웹쓰리 붐이 일어나면 관련해서 많은 코인들이 상승을 보이겠지만 거래소가 없으면 웹쓰리 시대가 형성되기에는 조금 힘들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덱스 거래소는 웹쓰리 시대의 심장 같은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웹쓰리 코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 관련 코인들 빠르게 한번 알려드리면서 가장 큰 상승을 보일 코인 딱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 간 상호 운용성을 제공하고 있는 폴카닷입니다. 두 번째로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하여 탈중앙화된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는 데 초점을 맞춘 카르다노입니다. 세 번째로 분산형 스토리지를 구축하고 운영하고 있는 파일코인입니다. 다음으로 고성능 블록체인으로 초당 수백만 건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는 솔라나입니다. 그리고 블록체인과 외부 데이터 소스를 연결하는 블록체인 프로토콜인 체인링크와 블록체인 간 상호 운용성을 제공하는 탈중앙화된 인터넷 프로토콜인 코스모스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히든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 코인은 해외 거래소에도 상장은 되어 있지만 업비트에서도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DeFi, 즉 분산 금융 애플리케이션 구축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개방적인 레이어 원 블록체인으로 웹쓰리 테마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많고 많은 웹쓰리 코인 중에서 왜 이 코인의 비중을 크게 담아도 되는지 설명드려보려고 합니다. 먼저 가격적으로 많이 저렴해졌죠. 일 차 파동이 나왔었지만 전고점 대비해서 벌써 반토막이 났습니다. 상승이 나오기 전 가격까지 내려온 건데요. 단순하게 가격이 저렴해졌다고 해서 이 코인에 주목해야 된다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 코인에 주목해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수많은 브이씨 기업, 벤처 캐피탈의 많은 자금을 조달받은 상황이기 때문인데요. 우선 바이낸스 랩스에게 투자금을 받기는 했지만 제가 관심있게 보는 것은 점프 크립토, 이 벤처 캐피탈이 주는 힌트를 제대로 캐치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기업이 투자한 코인들을 살펴보니깐요. 가장 많이 투자한 코인은 루나였었네요. 물론 루나 코인이 결과론적으로 잘못되긴 했지만 한 코인에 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일조 삼천억이 넘는 자금을 투자할 정도로 자금력이 상당한 벤처 캐피탈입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투자를 많이 한 수이코인, 이 수이코인에는 삼억 달러를 투자했죠. 우리 돈으로 약 오천억 정도 되는 자금인데요. 업비트에 상장하고 쭉 빠지긴 했지만 결국 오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수이 코인의 절반, 일억 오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이천억가량을 투자한 앱토스 코인은요, 업비트에 상장하고 작년 일월에는 오백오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최근에도 흐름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그래서 제가 이 점프 크립토라는 벤처 캐피탈이 주는 힌트를 캐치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기업이 투자한 곳은 대부분 오백 퍼센트 상승이 나오곤 하는데 앱토스와 동일하게 일억 오천만 달러를 투자한 이 코인, 제가 보았을 때는 수이 코인과 앱토스처럼 오백 퍼센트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코인 분석할 때 transaction을 눈여겨봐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면 transaction은 코인이 지갑에서 지갑으로 이동할 때 잡히는 데이터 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transaction이 늘어나게 되는 이유는요, 코인을 매도하려고 코인을 이동시키는데요. transaction 수치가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그때부터 시세가 폭발하게 되는데 이 히든 코인도 백칠십 퍼센트 상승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로 transaction 수치값이 조정을 보이고는 있지만 일 단위 수치값이 작년 대비해서 평균치가 세 배가량 늘어났다는 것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최근 상승이 시세의 끝이었다고 한다면 이제 시세가 끝났으니 코인을 이동시킬 필요도 없을 텐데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가량 빼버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물량을 크게 모아가려는 의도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앞서 말씀드린 점프 크립토라는 기업이 수이와 앱토스처럼 큰 자금을 투입한 만큼 최근에 백칠십 퍼센트 상승보다 더 큰 상승을 만들기 위한 움직임이 조만간 나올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코인이 오백 퍼센트 상승한 수이와 앱토스처럼 상승 가능한 이유를 정리해드리면요. 일 번 가격적인 메리트, 이 번 수많은 벤처 캐피탈의 투자, 특히 점프 크립토의 수상한 투자 금액, 삼 번 transaction 수치의 급증, 이후 평균치가 상승했다는 점, 이렇게 요약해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이슈, 가격, 명분이 갖춰진 코인이라 볼 수 있겠는데요. 오늘 분석 영상을 통해서 차트라든지 설명을 듣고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눈치채셨을 시청자분들도 계실 수는 있을 텐데요. 그런데 이 코인을 영상에서 말씀드리면 다른 유튜버들이 코인 알아가고 자기가 분석한 것 마냥 분석 영상을 똑같이 올리더라고요. 짧게는 이틀, 길게는 삼 일 정도 분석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편하지만 크게 수익 보셨으면 해서 이렇게 분석해드리고 알려드리는 건데 파렴치한 유튜버들이 제 분석을 카피해가면 저도 분석한 보람이 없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새로운 시장을 만들고 있는 인공지능 테마, 그리고 웹쓰리 테마에서 아직도 덜 오른 이 히든 코인으로 수익 좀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요, 영상 중앙에 보이는 번호, 이게 제 개인 번호인데요. 이 번호로 웹쓰리, 웹쓰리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바로 히든 코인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영상에서 소액으로 투자해 보실 만한 코인들 말씀드렸었는데 이번 히든 코인은 비중 좀 실어도 될 만한 코인으로 준비해봤으니까요. 비트코인 일억 가는 동안 수익 못 내셨다면 이 코인으로 수익 좀 짭짤하게 챙기셔서 그동안의 아쉬움을 털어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도 스팸 문자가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고 다른 영업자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 댓글로도 핸드폰 뒤 네 자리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댓글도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